삼월 이십칠일 마감 시황입니다. 자, 오늘은 이차전지 업종들의 순환매가 굉장히 크게 나왔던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마이너스 이, 삼 퍼센트 정도를 기록했는데 LG에너지솔루션, 뭐 포스코 그룹주, 에스케이 그룹주, 어, 그 외 다른 이 개별적인 이슈로 개별적인 종목들이 굉장히 크게 상승한 흐름이 나왔고, 어, 이차전지 관련 테마는 계속될 것 같습니다. 계속되는데 이제 에코프로가 너무 많이 달렸기 때문에 그 후발주자들이 이제 누가 또 시장을 주도할 건지를 봐야 되는데, 저는 이제 그 다음에 아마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한 가능성이 매우, 어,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어, 가지고 있는 벤더 업체들이 근데 워낙에 많아요. 그래서 뭐 한두 종목으로 이거를 뭐 설정하기에는 굉장히 좀 애매하다. 엄청 많죠. 그리고 최근에 웬만해서는 다 상승이 나왔던 뭐 티에스아이라든가 뭐 씨아이에스라든가 나인테크 뭐 다 탄력이 나왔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주도주의 흐름 한 번 더, 어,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어, 관련된 내용들 계속적으로 이 대형 그룹주들에 대한 좋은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다는 점도 시장에서는 나쁘지 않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여기 뭐 포스코 그룹주들도 포스코 그룹주들의 본진 포항에서 이차전지 특화단지를 지금 구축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행매매 포스코 엠텍도 수혜를 받아서 지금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 어, 계속 갈 가능성이 크다는 점, 그리고 에스케이 어, 이노베이션, 에스케이온도 어, 지속적으로 지금, 어, 내부적으로 이 이차전지 산업에 대한 확대를 주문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 정도로 대기업들이 결국 이차전지 산업에 대해서 뒤늦게 뛰어들어도, 어, 늦지 않다, 아직도 먹을 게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투자자분들도 조금 더 이차전지 관련된 업종들에 어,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라고 <laughs> 생각되고, 제가 오늘 이제 낚시를 한 것처럼 전고체 배터리 하나, 뭐 이제 원통형 배터리 하나, 재생 그 폐배터리, 어, 재생 배터리 관련 테마주 하나 이렇게 던져 놓으면은 하나 두 개씩 터지면서 이제 수급이 들어오니까, 어, 좀 여유롭게 매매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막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 탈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돌아갑니다. 워낙 이제 이 이차전지 업종들에 참가하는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테마주들이 돌아가요. 이전처럼 에코프로 하나가 치고 나가기는 많이 힘들죠. 에코프로가 삼성 에스디아이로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많이 해먹었다. 다른 그룹주들의 이제, 어, 또 다른 테마주들의, 어, 상승을 기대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장 초반부터 매도세가 나기 때문에, 어, 그냥 시장이 이렇게 좀 변동성이 높다 그러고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장중에 이제, 어, 이 에스비비 파이낸셜 그룹이 인수가 되면서 모든 예금, 대출을 포함해서 이 다 인수를 했죠. 보통 이렇게 잘 안 하는데 뭐 정부 입김이 굉장히 많이, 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금융권 리스크가 조금 더 완화되거나 했는데, 어, 일단 환율은 천삼백 원을 다시 한번 더 재돌파가 나오는 모습. 어, 천삼백 원 이제 넘어가면, 넘어가느냐 떨어지냐에 따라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어, 국내 증시에 대한 현-, 선물, 현물 매수세가 그냥 바로미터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환율에 좀 영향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환율 좀 중심적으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오늘 뭐 지수는 오르는데 거의 뭐 하락 종목이 장 초반에 뭐 천구백 개 이상 올라가기도 했었죠. 그러니까 지금은 업종이 굉장히 쏠려있는 시장이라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한 삼십 개 테마가 돌아가면서 가기 때문에, 삼십 개 테마가 아니면 삼십 개 종목이 자기들끼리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걸 올라타기에는 막 삼백 퍼센트 올라갔는데 떨어지면은 이제 답도 없죠. 그래서 아, 새로운 테마 업종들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공략을 하되, 네, 일 분기까지는 이 금융권 리스크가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금융권 리스크가 완전히 해소될 때를 조금 더 기다린 다음에 비중을 넣든지 추매를 하든지를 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전까지는 뭐 짧게, 어, 단기적으로 종목들을 접근하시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조금 더 좋은 방향성이지 않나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요 정도, 요 정도 내용들 천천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반도체 이슈가 좀 나오고 있는 건 따라서 아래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반도체 관련해서 지금 오늘 수급도 많이 들어왔고, 전기전자 업종들 뭐, 어, 오늘 이 외국인들 매도가 나왔지만은 뭐 기관이라든가 금융투자, 개인투자들이 전기접종, 전기전자 업종에 대한 관심을 좀 가지고 있는, 어, 상황이기도 하죠. 다만 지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왜 떨어졌겠습니까? 지금 제가 빠따 맞아야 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빠따. 예, 한 번 더 남았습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한 대 맞아야 돼요, 지금. 네, 실적 한 대 더 맞아야 됩니다. 네, 실적 더 맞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닝 쇼크, 실적이 너무 안 좋아서 막 쇼크를 받아버리는 이 규모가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역대급. 상장 이후 역대급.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러한 실적에도, 이러한, 어, 실적에도 turnaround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인지, 너무 실, 그냥 실적이 어느 정도 안, 더, 안 좋으면은 이제 바닥 밟고 올라가겠지라 생각할 수 있는데 너무 안 좋게 나온 거예요. 너무 안 좋게. 그래서 그걸 확인해야 된다. 시장의 흐름을 확인해야 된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게 대형주가 아니죠. 올라가고 있는 게 막 시스템 반도체마주도 그리고 막 시가총액 천억, 천억 미만 종목들이 올라가잖아요. 속으면 안 됩니다. 막 천억 미만 종목도 올라가는데 와 반도체 종목들 강하냐라고 하다가 이제 따라가나가는 홍구녕이 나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네, 관련 내용들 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좀 조정이 나는데 오늘 엘앤에프가 크게 올랐고, 그걸 제외하고는 뭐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공개매수 경쟁률이 이 점 이칠 대 일밖에 안 나왔습니다. 예, 망했죠. 그래서, 어, 유용, 그냥 딱 구만 원 정도 적당하게 나왔어요. 네, 공개매수 구만 원 정도로 이제 주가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 유튜브 보니까 <laughs> 오십만 원 간다고 누가 했던데, 예, 오십만 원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네, 뉴스 들어올 때 들어가고 빠질 때 발로 빠지는 그런 흐름이 우리가 지금 가져야 할 지금 시장에서의 자세다. 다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걸 제외하고는 오늘 뭐 큰 이슈는 많이 없었고요. 우리가 뭐 크게 신경 쓸 만한 이슈는 많이 없었어요. 뭐 흐뭇하죠, 포스코엠텍. 이지도 관련 말씀드렸고, 네, 흐뭇합니다. 관련 테마주. 근데 이런 종목들이 뭐 바로 올랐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바닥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깔았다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항상 이런 흔들림들을 조금 더 유의해야 될 필요가 있다. 아, 그리고 이제 요 차트가 이 차, 이 전, 이차전지 소재에 들어가는 사 대 이제, 어, 소재의 시장 이 상승률입니다. 말 그대로 이제 무조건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거 정도까지만 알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대신에 현재 리튬 가격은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죠. 리튬 가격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또 이런 것들이 언제 뒤바뀔 수 있다. 언제, 그러니까 리튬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은, 어, 소재 확보가 쉬워지게 되는 거고, 또 소재 확보가 쉬워지게 되면은 가격 경쟁이 떨어질 수가, 가격이 떨어질 수가 있는 거죠. 네, 가격이 떨어지게 된다면은 지금 올라갔던 이런, 어, 모멘, 성장 모멘텀이 좀 꺾일 수 있다는 점, 그런 것도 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반도체 관련된 이슈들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닮을 때가 아니고 조금 더 보자. 아, 조금 더 보자. 무섭습니다. 실적이 너무 안 좋게 나와서. 그래서 화요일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을 조금 더 우리가 참고를 꼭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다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시간의 단위가에서는 로보스타, 어, 티봇 언제 나오죠? 그리고 신성전자테크, 로보티즈, 어, 이 로봇 관련 테마주들이 강세가 나왔고, 그리고 이런 이차전지 업종들은 뭐 여전히 강세. 오늘 세아메카닉스 교육해드렸죠. 고점의 매물대가 워낙 많기 때문에 맞고 떨어졌는데 계속적으로 이 그 돌파를 시도할 겁니다. 이 LG에너지솔루션 가장 큰 수혜주니까 지속적으로 관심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걸 제외하고는 아마 내일 또 오늘 같은 시장이 반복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오늘 같은 시장이 반복이 되면서 금융권 리스크가 만약에 오늘 시장에, 오늘 새벽 브리핑을 드리겠지만은 오늘 시장에 만약에 이게 좀, 어, 완화가 된다면은, 지금 근데 그렇지 않아요. 지금 달러는 떨어지는데 국채는 오르고 비트코인 오르고 금은 떨어지고 진짜 개판이거든요. 지금 시장이 개판이기 때문에 오늘도 새벽에 또 재밌는 뉴스가 나오는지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새벽 브리핑도 좀 많이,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일도 아마 이런 시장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조금 뭐 이런 시장은 그렇게 급할 거 없죠. 그래서 보수적으로 시장 대하면서, 어, 이슈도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